현행 근로기준법이 규정하고 있는 주당 최대 52시간 노동 원칙을 깨뜨리고 주당 최대 69시간까지 일하고 대신 길게 쉴 수 있게 하자는 겁니다.
정부가 근로시간을 주 52시간에서 최대 69시간으로 변경할 것이라고 발표하면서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과연 미국의 근로시간은 어떻게 될까요? 주 40시간이 기본 원칙입니다. 이는 1940년도에 법으로 제정되어 아직도 지켜지고 있는데요. 미국 중산층이라는 기준을 세우는데 큰 기여를 했던 기업이 자동차 기업 포드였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아직까지도 미국 국민에게 사랑받고 있는 기업 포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헨리 포드의 궁극적인 목표이자 미션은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의 교통수단을 바꾸겠다였습니다. 그는 1896년 여름 33살이 되던 해 디트로이트에서 최초의 포드 자동차인 쿼드리사이클을 완성했는데, 이는 2기통 가솔린 엔진과 4개의 자전거 바퀴가 장착된 단순한 마차의 모습이었죠. 자신감이 붙은 포드는 1899년 디트로이트 자동차를 창업했지만 18개월 만에 파산하고 맙니다. 성공가도만을 걸었을 것 같던 헨리 포드도 넘어진 적이 있었던 것이죠. 포드는 1903년 창업자인 헨리 포드와 11명의 직원들에 의해 처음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자동차 가격은 소량 생산만 해왔기에 가격도 2,000달러로 비쌀 뿐만 아니라 제작에 있어 시간도 한 대에 10시간이 넘게 걸렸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포드 하면 컨베이어 벨트를 떠올리는데요. 자동차 업계에서는 세계 최초로 컨베이어 시스템을 도입했기 때문입니다. 1913년 미시간주 하일랜드 파크 공장에 컨베이어 시스템을 이용한 모델 T 자동차를 처음 생산하면서 소품종 대량 생산의 시대에 발을 들이게 됩니다. 자동차 한 대를 생산하는 데 걸렸던 시간을 10시간에서 90분으로 단축하고 노동자들 생산 효율을 극적으로 올리면서 그의 신념이었던 5%가 아닌 95%를 위한 물건을 만들어야 한다를 실천할 수 있었던 것이죠. 2,000달러로 부의 상징이었던 자동차를 290달러까지 낮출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는 현대 자본주의 기반이라 할 수 있는 표준화 시스템, 포디즘의 탄생이었습니다. 최초의 가솔린 자동차는 1885년 독일의 발명가이자 벤츠의 설립자인 칼 벤츠에 의해 만들어졌었죠. 하지만 포드의 컨베이어 시스템으로 인해 생산 효율이 극적으로 증가했고, 이를 기반으로 자동차 가격이 낮아졌기에 미국으로 시장 주도권이 자연스레 넘어갔습니다. 당시 포드의 가장 큰 경쟁력은 1914년 시스템 개선을 통해 동종업계 평균 임금이 2.38달러일 때 최저임금을 5달러로 인상했던 것입니다. 다른 자동차 업체들은 싼 임금을 바탕으로 대량의 노동자를 고용하는 것이 중요했지만 포드는 라인에 설치된 기계를 잘 다룰 줄 아는 숙련공이 필요했기에 적정한 수준의 인력만이 있으면 충분했죠. 이처럼 평균 임금 대비 2배에 가까운 임금을 지급했기에 주변 모든 숙련공들이 포드 공장으로 모였고 생산과 품질도 자연스레 상승하였습니다. 1924년 한때 포드의 미국 시장 점유율은 50% 이상으로 올라가기도 했습니다. 헨리 포드는 이와 더불어 1926년 주당 80에서 100시간을 일하던 기존 사회 시스템을 타파하고 주 5일 40시간 근무제를 도입했습니다. 이는 근로자들에게 더 많은 여가 시간을 부여함으로써 활동 반경을 넓히고 생활 방식을 바꿔 포드 자동차를 구매할 수 있도록 소비를 촉진한 것이었습니다. 헨리 포드는 이를 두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가가 산업계에 가져오는 긍정적인 영향은 소비에 대한 수요를 늘리는 것입니다. 오랜 노동에 지쳐있고 여가를 누리지 못하는 근로자들은 최소한의 소비만 하죠. 사업은 물건을 사고 파는 것입니다. 하루에 15, 16시간씩 일하고 돌아온 근로자는 집에 돌아와서 잠을 자고 배를 채우는 것 외에 다른 것을 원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그는 단순히 자동차만을 만들었던 것이 아니라 미국 중상층의 개념을 형성했던 것이죠. 추후 포드의 주 40시간 근무제가 트리거가 되어 1940년 미국 법으로 제정되었습니다. 다만 헨리 포드에 대해 잘 알려지지 않았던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는 고임금을 지불함에도 불구하고 노동자들이 조합을 설립하고 노동운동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해하지 못했죠. 당시 월가는 유대인들이 장악하고 있었기에 포드는 이러한 움직임이 유대인이 회사를 뺏으려는 조직적인 수단이라 생각했습니다. 포드 공장 안에서는 노동자들을 통제하고 노동조합 결성을 막았죠. 더 나아가 그는 신규 창당한 독일의 나치당에 자금을 기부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신념이 나치당 사상과 일맥상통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집권당이 되고 나서는 나치즘을 지지하는 외국 저명 인사들에게 주어지는 대십자 훈장을 받기도 했습니다. 독재자였던 히틀러는 독일 총리가 되기 전 디트로이트 뉴스 기자에게 헨리 포드가 나의 영감이었다 라고 말하기도 했죠. 1939년 제2차 세계대전 발발 당시 포드와 GM은 독일 자동차 시장의 70%를 장악했고 포드는 자회사인 포드 저머니를 운영했지만 추후 전혀 책임이 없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포드는 모델 T를 기반으로 엄청난 성장을 했었지만 획일화된 저가 자동차 모델과 단일화된 검정색 색상 때문에 중고급 모델의 GM이나 고가의 캐딜락과 같은 브랜드와 경쟁에서 밀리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1922년에는 링컨을 인수해 4가지 색상의 모델 A를 기반으로 캐딜락과 경쟁하였고 동일한 해에 머큐리를 인수해 2011년까지 GM의 중가 모델과 경쟁하는 구도를 그렸습니다. 1980년대에 들어와서는 라는 슬로건을 통해 광고를 하면서 새로운 고객들에게 차량을 더 현대적으로 보이게 만들었죠. 그리고는 1987년 007 제임스 본드의 자동차로 잘 알려진 애스턴 마틴을, 1989년에는 영국의 재규어를, 1999년에는 스웨덴의 안전을 대표하는 볼보를, 2000년에는 랜드로버를 인수했습니다.
가장 미국적인 모습을 보여준 차종은 단연코 픽업트럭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동거리가 길고 도심에서 멀어지면 포장 도로도 적어져 승용차와 상용차의 중간 경계를 할 수 있는 픽업트럭의 포지셔닝이 미국에서 환영받았던 것이죠. 최초의 픽업트럭이라 불리는 차는 포드의 모델 T를 개량한 차였습니다. 뒷좌석을 걷어내고 적재함을 설치해 개조 차량을 선보였던 것이죠. 개조된 모델 T가 높은 판매량을 보이자 포드는 1917년 포드 모델 TT를 선보입니다. 차량의 섀시만 제공하고 적재함은 구매자에 따라 장착하는 방식이었죠. 그리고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실용성 있는 픽업트럭 승용차의 수요를 캐치해 포드의 대표 시리즈인 F 시리즈를 출시하게 됩니다. F1부터 시작해 엔진 성능과 적재 용량을 늘리면서 F2, F3 등 업그레이드를 하였는데 포드의 F 시리즈는 아직까지도 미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모델이며 쉐보레와 픽업트럭 전문 회사인 램을 가볍게 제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best-selling 모델을 차지하고 있는 F-150을 전동화하여 F-150 라이트닝으로 명명하며 전기 픽업트럭 모델을 선보여 테슬라의 사이버트럭 대항마로 꼽히고 있습니다. 포드가 위치했던 디트로이트는 포드의 흥망성쇠와 함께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포드가 1910년대부터 성장해오다 제2차 세계대전을 기반으로 엄청나게 성장해 1940년대에는 미국 도시 인구 순위 4위를 기록할 정도로 커졌었죠. 하지만 1950년 185만 명을 달성한 이후 10년 주기로 20만 명씩 도시를 이탈했습니다. 1970년대 오일쇼크로 인해 연료 효율이 높으며 저렴한 일본산 자동차가 대량 수입되었고 특히 2008년 경제위기 때 결정타를 맞게 되었습니다. 포드는 2008년 14.6 billion 달러의 순손실을 기록했고 2009년에는 5.9 billion 달러의 순손실을 기록해 최악의 시기를 보냈죠. 2008년에는 특히 재무적으로 불안정했기에 재규어와 랜드로버 사업부를 2.3 billion 달러에 매각하기도 했습니다. 그 이후 2010년에는 볼보를 중국 지리사에 매각했죠. 이로 인해 2003년 미국 시장 점유율 19%에 달하던 포드의 점유율은 꾸준히 하락해 최근 13.9%로 옛 명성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포드의 방향성은 어떻게 될까요? 2017년 포드는 자율주행 스타트업인 아르고 AI의 대주주가 되면서 자율주행의 선두주자가 되고자 대규모 투자를 감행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앞서 함께 살펴봤었던 F-150 라이트닝 모델과 순수 전기차 SUV 모델인 머스탱 마하 E를 공개하면서 2024년까지 총 17종의 전기차를 출시하겠다 밝혔습니다. 하지만 2022년 10월 말 포드는 갑자기 아르고 AI 투자를 멈추고 자율주행 개발 계획을 포기하는 것을 발표하면서 자율주행이 지금 당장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한다며 직설적으로 언급했습니다. 2017년부터 약 5년간 투자해온 자율주행이지만 수익성이 있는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지 못하면서 포기를 한 것이죠.
자, 이렇게 미국의 역사와 더불어 중상층의 기준을 만들었던 포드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포드가 앞으로 전기차 시장을 포함해 전 세계 자동차 시장을 다시 리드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적어주세요. 지금까지 미국 주식연구소의 라이언이었습니다.